2005년 올해 여러분들 갑니다. 이제 2005년 올해부터는 상당히 많은 괴질병들, 균들이 증식하는 해예요. 그래서 올해부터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앞으로 상당히 어려운 지경에 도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시각부터 시작해서 촉각까지 이어지는 12단계, 이것이 작년으로 해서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90년 작용을 다시 한번 참고해 보면은 완전히 그 90년이 지나고 나서 성숙기에 들어섰습니다. 2005년부터는 이미 이제 각 우주 만물에 의해서 생성된 가스, 거기에서 새롭게 이 생겨난 바이러스들이 있어요. 이것이 2005년부터는 핵바이러스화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건강은 바로 감각이라고 하는 이 기관이 마모되면서 와요. 감각이 뭐냐? 감각은 정적인 거와 동적인 것으로 되어 있다 이거예요. 정, 동 또는 동과 정. 이 균형이 무너질 때 여러분들의 신경세포는 그들의 먹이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동적인 것만 가지고 되지 않고 정적인 것만 가지고도 되지 않는다. 문제는 뇌작용이다 이런 얘기예요. 감각 차원은 뇌작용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그 안에 속한 후각을 얘기하겠습니다. 후각은 여러분들이 냄새를 맡게 돼요. 그것은 그 사상편에 보면은, 비전역경 사상편에 보면은 그대로 잘 나와 있습니다. 무엇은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은 무엇을 좋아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걸 참고하기 바라고.
모든 사물에서 내놓는 것이 있어요. 발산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냄새예요. 자, 여기에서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냄새를 발산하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이것은 변한다는 얘기예요. 죽어간다. 새로운 세포를 내놓는다. 이런 뜻이죠. 냄새의 그 발산 상태가 바로 변화다. 이것을 맡고 싫어하고 좋아하고 그 기분에 좌우되는 것을 그 자극물에 의한 그 코를 통해서 뇌로 전달되는 그 말초신경, 그 역학관계다 이런 얘기예요. 그 후각기관은 척추동물이 가장 잘 발달되어 있다 이거예요. 예. 자, 여러분들 고래가 바닷속에서 냄새를 맡습니까? 못 맡습니다. 그러나 느낌으로 맡는다 이런 얘기예요. 문제는 못 맡는, 냄새를 맡지 못하는 상태에서도 느낌으로 맡는다 이런 얘기예요. 퇴화하는 뒤에서도 정적인 것으로 그것을 알아낼 수 있다. 자, 두더지가 눈이 퇴화됐어요. 그러나 보는 것 이상의 그 말초신경이 그것을 감지하게 되어 있어요. 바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것이. 그래서 소경을 소경이라면 안 되고 귀머거리를 귀머거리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소경이나 귀머거리 그들에게도 그 이상의 말초신경이 발달되어 있다 이거예요. 다른 작용으로. 그것은 뭐냐면 바로 동과 정. 정적인 건 뭐예요? 영적인 실체예요. 정은 영적인 실체다. 동은 실체적인, 현실적인 실체다. 이렇게 알면 돼요. 자, 어찌됐거나 곤충은 촉각으로 후각을 대신하게 된다. 여기서 곤충은 촉각, 맨 마지막에 오는 느낌. 감각기관은 12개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12지지 또는 1년을 통하는 12월을 통하는 그 12지지의 신상, 그 느낌, 네, 그것을 대신하게 된다. 그래서 일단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나름대로의 영적인 상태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인간만이 죽어 천국을 간다. 아니에요.
지옥에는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어떤 상태에서 있겠어요? 모르세요? 독한 상태, 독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천국에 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독이 없어요. 독이 없다는 것은 선하다, 착하다, 예쁘다. 그 어여쁜 상태로 있다 이거예요. 아름다운 상태로. 그래서 독이 많은 살아있는 것들은, 살아있는 것들 중에 독이 많은 것들은 흉측해요. 보기가 싫어요. 척 봐도 기분 나빠요. 그 독한 사람들. 착 보면은 여러분들 어때요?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쁜 사람 있죠? 바로 그거예요. 보아서 기분 나쁘지 않은 사람. 독이 없죠. 생과 사, 휴에서 생만 있는 사람. 그래서 아, 나 저 사람만 보면 기분 좋아. 왜냐하면은 무언가가 풍성한 느낌을 줘요. 사람을 풍성하게 해줘요. 재밌어요. 힘이 있어요. 바로 이러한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후각편에서는 냄새를 코로 맡아내고 못 맡아내고 하는 그 차이만 있을 뿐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눈으로 보고서 눈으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말이 되죠? 눈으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예. 눈으로 보아서 아, 저 사람이 독하다, 착하다, 사람을 약 올리는 사람이다. 자, 쉽게 얘기해서 세상은 크게 두 종류로 볼 수 있어요. 뭐냐? 하나는 트집을 잘 잡는 사람, 하나는 대답을 잘하는 사람. 누가 이길까요? 둘 다 똑같이 이겨요. 하나는 트집을 끝까지 잡아내니까, 하나는 대답을 끝까지 잘하니까 끝이 없이 이어지는 거죠. 이 상대성 원리. 이걸 갖다 양과 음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너희 집이 어디야? 서울입니다. 나 서울이 다 너희 집이야? 근데 대답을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서울입니다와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트집을 잡는 사람은 너희 집이 어디야? 이 한마디로 해서 이미 트집이 시작된 거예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나 멍청한 사람은 서울입니다. 그럼 다시 공박이 들어가요. 임마, 서울 집이 다 너희 집이야? 그냥 이 사람이 아, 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만 겸허하게 했으면은 어느 동네야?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트집은 한정없이 잡을 수가 있고 대답도 한정없이 잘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트집과 대답은 상존한다. 그것이 바로 그 사이에 나오는 것이 에너지 발산, 에너지 변화. 그걸 냄새라고 하는 거예요. 꼭 사물에서 나는 냄새. 그것만을 그 냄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실패작입니다. 냄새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동과 정이 마찰되어져서 생태계에 돌연변이로 계속 싹을 돋아 나오게 하는 이걸 갖다 냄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냄새 없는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흔히 그러죠. 아주 맑은 물에서는 고기가 살질 못한다. 근데 그게 정답이거든요. 그러나 정답이 아닙니다. 아주 맑은 물에서도 고기가 살 수 있어요. 거기에 맞는 고기가 나오면 되니까. 또 나와지게 돼 있으니까. 그것은 바로 시간상의 문제예요. 시간이 얼마만큼 흘러야 그 물에 고기가 사느냐 하는 거죠. 그러나 그 맑은 물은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변하지 않고 맑을 수는 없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어느 곳 어떠한 상태에서든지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다. 이게 정답입니다. 흔히들 그래요. 말세적인 징후, 역사학적인 징후, 지구의 생태학적인 징후, 이것으로 항상 그런 얘기들을 해요. 말세가 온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구가 어느 행성과 충돌해서 두 쪽이 나더라도 먼 훗날에는 다시 인간 상태로 복원된다는 사실만 알면 됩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저 태양이 자연 소멸된 되는 과정을 본다면 인간이 계산해낼 수 없는 그런 억광년의 해가 지나가야 돼요. 인간의 뇌로서 측정할 수 없는 그 세월이 흘러야만이 저 태양이 멈춥니다. 그러나 그 태양은 서서히 멈춰갑니다. 그 서서히 멈춰감에 따라서 인간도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생명체가 진화합니다. 멸종되었다가 다시 그 비슷한 것이 나오게 되고, 이것이 바이러스 그 생태학의 변이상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종말을 예고한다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그 문제다 하는 거죠. 그것이 이 냄새로서 증명이 되는 자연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냄새라는 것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어떤 생명체가 죽었다. 그 냄새가 없어집니까? 아닙니다. 이미 땅속으로 들어가서 화해버렸어요. 동질성 화해버렸어요. 무엇으로다가? 흙으로다가. 그럼 이 지구는 무엇으로 덮여 있습니까? 흙과 광물질, 생명생태계, 물, 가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질성화, 하나화 되는 데서 다시 바이러스로 분리되어진다는 이 원칙. 이것이 냄새 철학이다. 여러분들 냄새를 잘 맡고 사세요. 그럼 그 끄트머리 냄새가 뭡니까? 바로 흙의 냄새다. 흙의 냄새는 인간이 뇌에서 분류해낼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1677만 216개 그 기관에 뇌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좌뇌와 우뇌에서. 냄새라는 것은 방향성으로부터 시작한다. 동서남북. 이렇게 알면 돼요. 오늘은 상당히 어려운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역을 모르고서는 알아듣지 못하는 참새가 신나라 까먹는 소리, 이런 비슷한 소리를 했습니다. 자, 이 강의를 일반인들이 듣는다면은 지금껏까지는 이해를 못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평범한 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냄새란 유기물 이전의 무기질에서 이미 냄새 성분을 갖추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기물 이전의 무기질. 이것은 뭐냐면은 썩어가는 과정이에요. 아유, 저 사람은 냄새가 많이 나. 왜 많이 나겠어요? 땀이 적당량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았거나 땀이 배출되어졌는데 씻지 않았을 때 나는 냄새예요. 그럼 그 과정을 체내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져요? 세포줄기, 각 신경총 일정하게 연소되고 새롭게 돋아납니다. 그건 운동량과 비례해요. 반비례할 수도 있고 정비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아, 저 사람은 몸에서 악취가 나. 입에서 냄새가 많이 나. 스케일링 안 하면은 입에서 냄새 나게 돼 있죠. 충치 치료 안 하면은 입에서 냄새 나게 돼 있죠. 위장이 나쁘면은 냄새 나게 돼 있습니다. 장이 나빠도 냄새가 나게 돼 있습니다. 이건 불균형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취라는 것은 불균형이다.
어느 사람은 가까이 있으면 산소 냄새가 나요. 그래서 산소 같은 여자 그랬었죠. 어느 탤런트를. 어느 사람은 전 냄새가 나요. 비릿한. 어느 사람은 해초 냄새가 나요. 근데 어느 사람은 가까이 있어서 악취가 나도 그 악취마저 향같이 코로 솔솔 감아와요. 여러분들 프랑스에 가서 수천만 원짜리 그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구역질이 납니다. 얼마나 썩은 냄새인지. 비싼 향일수록 아주 구역질 나는 악취예요. 프랑스 사람들은 특이한 악취, 그걸 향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동양인들은 값싼 향이 있죠. 그냥 살풋하게 나는 향. 예. 그 향에 맞춰져 있어요. 그게 좋은 향인 줄 알아요. 우선 기분을 좋게 하니까. 그러나 독한 악취는 취하게 한다 이거예요, 사람을. 뭔지 모르게. 예? 이런 개념상의 문제. 자, 이건 나중에 또 후에 논하기로 하고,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할 게 뭐냐면 바로 이 악취도 악취 나름이다. 사상을 가지고 있고 논리를 가지고 있고 또는 예술적인 무게를 가지고 있는 사람, 문화적인 차원을 달리하는 사람, 이 사람이 내는 자기 개인 생활의 그 악취는 문학이 돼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문학으로서의 무게를 가져요. 그래서 이 사람의 아픔, 이 사람의 고통, 이 사람의 처절한 그 생활 방식, 그것은 어떠한 악취가 나더라도 향기롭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문학에 빠지는 거예요. 그 과정에 빠지는 겁니다. 바로 이 악취는 과정의 한 부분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저 사람의 악취는 이랬는데 이걸 가지고 트집 잘 잡는 사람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건 실패작입니다. 문제는 그 냄새를 얼마만큼 이해하느냐. 그 이해하려면 무엇을 전제로 해야 되느냐. 바로 저 사람의 사회에 대한 기여도, 사회에 대한 충성도, 인류에, 또는 저 사람이 사회에서 얼마만큼 가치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역사에 얼마만큼 남아질 수 있느냐, 이 악취를 전제 조건으로 맡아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그 부분적인 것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식을 냄새로 풍겨서 변화하지 못한 사람들은 거의 한 부분의 악취에 스스로 슬퍼하고 분노하고 스스로 실망하고 스스로 저주를 내려요.
나에 대한 저주, 내 주위에 대한 저주, 그 사람에 대한 저주. 자, 이것은 잘못된 냄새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존경할 수 있는 악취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악취가 무엇이냐? 자, 결론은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냄새를 잘 맡아야 됩니다. 이 냄새는 요만큼에서 끝날 냄새인가? 더 넓게 본다면 이 냄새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이 냄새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이 냄새로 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냄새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달픕니다. 제가 살아봐서 합니다. 그냥 괜찮은 냄새 있으면은 쫓으십시오. 자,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나의 냄새는 무엇이냐? 내가 맡아낼 수 있는 냄새는 무엇이냐? 내가 이 냄새 속에서 어떻게 다른 냄새를 승화시킬 것이냐? 변할 것이냐? 내가 주위에 어떤 냄새를 줄 것이냐? 우선 냄새하면 후각이요. 후각을 통해서 코로, 코 구멍 깊숙이 뇌로 전해지는, 뇌에서 감지하는 좋은 냄새, 나쁜 냄새, 추한 냄새, 싫은 냄새, 영 맡기 싫은 냄새, 요 정도에서 멈출 것이냐 이겁니다. 후각이란 인간에게서만은 좋고 싫은 냄새를 구별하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된다. 후각이란 바로 영성 차원에서 냄새를 맡아야 된다. 나는 당신 몸에서 풍기는 땀내음, 그 썩은 냄새, 그 냄새가 아니라고. 내 눈빛에 들어온 그대의 먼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라고, 이런 정도의 냄새는 여러분들이 맡아야 돼요. 그 사람의 냄새를 맡으려면 그 사람의 눈을 보면 압니다. 그 눈빛이 얼마나 멀리 가 있는가, 그 눈빛이 얼마나 깊이를 볼 수 있는가, 그 눈빛이 얼마나 주위를 살펴낼 수 있는 눈빛인가. 그러나 눈빛다운 눈빛을 가진 사람은 그 눈빛을 흘리질 않습니다. 눈치채게 하질 않습니다. 항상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 후각에서는 이제 맡아내는 단순히 짐승적인 그 차원에서 맡아내는 후각 차원이 아닌 모든 인생을 통찰하고 지켜줄 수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후각 차원에서 숨을 들이쉬어라 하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간곡히 할 수 있는 얘기는 이 냄새 상태로 여러분이 여러분을 진단하고 여러분 주위를 진단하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데를 보지 마세요. 그 사람의 눈빛을 보세요. 그 눈빛 속에, 눈 흔들림 속에, 눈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말하는 그 눈빛 자체 속에 그 사람의 호화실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삼보영통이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이 냄새로 해서 모든 것을 다 알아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냄새입니다. 아, 저 사람은 앉음 자세가 무엇을, 어떤 냄새를 풍기고 있다. 저 사람의 눈빛은 어떤 냄새를 풍기고 있다. 저 사람의 언어 한마디마디는 어떤 냄새를 풍기고 있다. 다 나와져요. 그럼 그 냄새를 맡는 기관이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 눈을 통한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이다. 여러분 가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의 가슴. 여러분의 가슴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요. 그 마음을 읽게 하는 것은 여러분의 눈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후각은 코로만 맡는 냄새가 아닌 바로 눈으로 맡는 냄새. 어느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옛 고서에 실린 예를 들어보자면 나는 세상을 먹고 있다. 무슨 말씀이신지요? 이놈아, 나는 지금 세상을 먹고 있는 거야. 반찬이 단 한 가지도 없는 맨밥, 씹을 수 있는 이빨이 하나도 없는 노인네. 그가 죽음 직전에 어기적 어기적 밥을 씹고 있었어요. 입안에는 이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시 물었죠. 누가? 그의 곁을 떠나지 않은 마지막 사람이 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세상을 먹고 있는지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놈아, 여전히 나는 세상을 먹고 있는 게야 하고 음식을 씹었습니다. 그는 얼마 후에 죽었습니다. 그는 깨닫질 못했어요. 그가 깨달아 주었던들 그는 죽지 않고 여전히 살아있을 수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스승을, 자기가 모시는 사람을 죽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는 여전히 그 곡식을 씹으면서 피눈물 같은 그 아픔으로 곡식을 씹으면서 외쳤던 거예요. 이놈아, 나는 지금 세상을 먹고 있다고. 이렇게 절망한 상태로 그는 죽어갔어요. 이 이야기는 왜 하는지 여러분들이 후에 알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로서 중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제는 마음의 문을 열고 냄새를 맡고 살자는 얘기예요. 적어도 내 자신이 째째하게 옹졸하게 트집만을 잡고 살지 말자는 얘기예요. 나는 요즘 신문과 방송에서 그 트집 잡는 정치인들, 그 속에서 거의 매일매일 까무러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